이재명 후보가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선출을 위한 당내 경선에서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 기반인 호남 지역에서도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대선 후보 확정을 눈앞에 두고 있다. 민주당은 이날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호남권 경선에서 권리당원과 전국대의원 투표 결과를 발표했다. 이 후보는 팔십팔 점 육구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기록했으며 김동연 후보 칠 점 사일 퍼센트와 김경수 후보 삼 점 구영 퍼센트가 그 뒤를 이었다. 앞서 영남과 충청 경선에서도 이 후보는 각각 구십 점 팔일 퍼센트, 팔십팔 점 일오 퍼센트의 높은 득표율을 기록한 바 있다. 이를 합산한 현재까지의 누적 득표율은 이 후보가 팔십구 점 영사 퍼센트로 독주를 이어가고 있으며 김동연 후보는 육 점 오사 퍼센트, 김경수 후보는 사 점 사이 퍼센트에 머물러 있다. 특히 비명계로 분류되는 김동연, 김경수 후보는 네 차례 중 세 차례 순회 경선을 마쳤음에도 누적 득표율이 한 자릿수에 그치며 반전의 계기를 찾지 못하는 상황이다. 두 후보는 근소한 차이로 이 위와 삼 위를 다투고 있으나 이 후보의 독주를 저지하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나온다. 민주당은 오는 이십칠일 수도권, 강원, 제주 경선을 치르는 동시에 전체 투표 결과에 일반 국민조사 반영 비율 오십 퍼센트를 합산해 최종 득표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특별한 이변이 없는 한 이 후보가 최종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이 당 안팎에서 지배적이다. 최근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이 후보는 부동의 일 위를 지켜왔으며 이에 따라 김동연, 김경수 후보가 최종 결과를 뒤집기는 사실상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다. 이 후보가 과반 득표를 확보하면 결선 투표 없이 이십칠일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될 전망이다. 호남권 경선 승리 직후 이 후보는 기자들과 만나 호남인들께서 더 큰 기대와 책임을 부여해 주신 것 같다고 소감을 밝혔다. 투표율이 오십삼 점 육칠 퍼센트로 충청 오십칠 점 팔칠 퍼센트, 영남 칠십 점 팔팔 퍼센트 보다 낮았던 점에 대해선 당원 수가 많다 보니 투표율은 낮아 보일 수 있지만 절대 투표자 수는 오히려 늘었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다. 김경수 후보는 처음부터 압도적 지지를 받는 후보가 있었지만 네거티브 없이 경선을 치렀다며 선출된 후보를 중심으로 민주당이 하나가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반면 김동연 후보는 특정 후보에게 구십 퍼센트 가까운 표가 몰리는 것은 건강하지 않다며 더 큰 민주당을 위해 역동성과 다양성이 필요하다고 지적했다.